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침입니다. 오늘은 저희들이 마늘밭에 나왔습니다. 지난 겨울에 엄청 많이 추웠죠. 춥고 또 가뭄이 계속 이어져 가지고 지금까지 가뭄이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, 그런 와중에서도 이 마늘이 상당히 잘 컸습니다. 잘 크고 발화율도 거의 다 났습니다. 안단구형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많이 났습니다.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마늘을 시험을 했습니다. 그냥 노지에 그냥 둔 거하고 비닐 멀칭을 한 거하고 또 부직포를 씌운 거하고 그렇게 각각 세 부류를 해가지고 종자 구입용과 아니면 자가 생산한 마늘하고 이렇게 혼합을 해가지고 시험을 하고 있는데, 지금은 똑같은 방법으로 비료라든가 물이라든가 뭐 방제약이라든가 그래 할 겁니다. 그래 해가지고 최종적인 마늘 굵기를 이제 시험할 겁니다. 그래서 이 마늘이 지금 3월 10일인데 3월 이제 달이 되면은 이제 고자리 파리라는 그 작은 파리 종류가 있습니다. 그것들이 요 마늘 잎에다가 알을 놓게 되면은 유충들이 마늘 그 뿌리로 내려갑니다. 뿌리로 내려가 가지고 뿌리를 다 긁어 모아서 마늘이 고사하거나 제대로 이제 부가 형성이 안 됩니다. 지금 제가 뿌리려고 하는 것은 이겁니다. 요건데 여기 보면은 마늘 있죠. 뿌리 응력 뭐 이렇게 고자리 파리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이 300평당 6kg인데 여기 3kg입니다. 300평당 두 포가 들어가죠. 두 포가 들어가는데 저희들 여기 심은 게 약 한 10평 정도 됩니다. 이렇게 10평 정도 되니까 거기에 10평에 맞게끔 이렇게 살포를 할 겁니다. 색깔은 이렇게 분홍색이 났습니다. 그리고 이 마늘밭에 이 방제를 하면서 이제 추비를 줘야 합니다. 마늘밭에 1차 추비는 이 질소 성분이 많은 요소하고 이 염화가리하고 혼합해서 주면 좋습니다. 요소 80%에 염화가리 한 20% 정도 해가지고 혼합을 해서 주면은 마늘 성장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도움이 되고, 이렇게 구입을 할 수 없고, 집에 있는 게 없다 이러면은 이게 이 혼합된 이 전용 추비가 나옵니다. 전용 추비 질소, 인산, 가리, 고토, 붕소 해가지고 요 혼합된 요런 게 나오기 때문에 요걸 한 가지 뿌려 주셔야 되고, 또 우리 뭐 주말 농장이나 텃밭 가꾸시는 분들 이런 비료가 다 없죠. 이런 게 없어도 이 복합 비료만 갖다 전부 사용해도 됩니다. 복합 비료도 보면은 질소, 인산, 가리, 고토, 붕소 다 포함이 됐습니다. 이 복합 비료가 두루두루 이렇게 써먹기 좋게 나온 게 복합 비료입니다. 그래서 이 주말 농장이나 텃밭 같은 이 작은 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굳이 뭐 이렇게 전문적인 추비를 구입하지 마시고 복합 비료를 한 가지만 주셔야 됩니다.
그리고 여기 고자리 파리라든가 추비 줄 때는 비가 오기 전날에 주면 좋죠. 이게 뿌린 다음에 비가 오게 되면 그게 녹아서 흡수가 잘 되는데, 요즘은 계속 가물어 가지고 앞으로 뭐 저희 지방 같은 경우는 한 열흘 내지 보름 정도는 아직 비 소식이 없습니다. 관수시설이 지난 겨울에 동파 방지 조치를 해가지고 아직 복구를 안 해놨습니다. 그래가지고 수작업으로 물을 공수해 와가지고 수작업으로 살포를 한 다음에 물을 살짝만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먼저 이 고자리 파리약부터 이제 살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 비닐 멀칭이 돼 있어 가지고 안 들어간다 그러는데, 요게 이제 이 수분을 만나면 녹아 가지고 이 비닐 멀칭 안으로 다 들어갑니다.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살짝만 뿌려 주시면 됩니다. 작년에 쓰던 거 추비 전용 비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. 비료라는 것은 개봉을 하면은 자꾸 이제 공기와 접촉하면 이 산화가 되죠. 그렇기 때문에 개봉한 걸 빨리 쓰려고 요걸 먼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비는 이렇게 녹색입니다. 녹색이고 이 300평당 한 6포 정도 주게 되어 있으니까 저희들은 10평 정도밖에 안 되니까 요 정도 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고자리 파리 방제하고 추비를 줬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아미노산 그 영양제를 연면 시비를 한번 쭉 해주면은 이 성장 속도가 확실히 틀려집니다. 이상 동해아찌가 마늘밭을 둘러보면서 고자리 파리 예방약과 1차 추비를 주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